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쿰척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얼마 전, 어, 방금 전 영상에 어, 올렸습니다. 드래프트 도전을 저 혼자 하는 거 올렸는데 많은 댓글 중에서 제가 마음에 와닿았던 바로 그 댓글이 있습니다.
네, 뭔데요?
엘릭서 높은 순서만 선택하기. 아, 이런 아이디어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그런데 하지만 단 엘릭서가 똑같은, 어, 엘릭서 코스트가 똑같은 건 어떻게 대처할지 쿰척이님께서 알려주실 겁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희귀도 높은 순으로 선택을 하려 했는데 희귀도가 똑같을 수도 있어서 왼쪽에 있는 것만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엘릭서 코스트가 똑같을 때는 왼쪽에 있는 것만 선택하면 되는 룰입니다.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아, 오, 요거는, 네, 요거는, 아, 이거 상, 쿰척이님 좀,
좋아. 아, 좋아.
저는 안 좋은데요?
아, 진짜.
오, 요건 괜찮죠?
오, 좋아.
오, 요것도 좋죠? 아, 지금까지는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좋아요.
크롱님, 제가 드린 거 진짜 완전 좋아요, 카드가 다.
아, 진, 오, 요거는 지면 안 되겠는데요? 흥미진진한데요?
흥미진진해요.
자, 마법사, 오케이.
마법사 양호.
직.
마법사 죽어라. 마세.
통나무 한번 굴리고요.
통나무 빠졌죠? 알려보러.
자, 발키리. 근데 그 엘릭서를 좀 약간 빼셨, 과도하게 빼신 거 아닌가요?
아, 원래 드래프트는 과도하게 빼도 돼요.
아, 진짜요?
상대 카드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 카드가 뭐 별거 없다. 근데 정말 망했어요.
망했다고요?
망했네요. 감전은 이상한 데 있어서.
아, 잠깐만, 저 방금 발키리 맞는 거였나요?
네, 방금 발키리 맞고 있었어요, 계속.
호그라이더 맞는 줄 알았는데. 응? 이걸? 일단 요 마법사.
아, 까비. 근데 마법사 죽고 나이스.
좀 큰 그림을 좀, 큰 그림을 좀 그렸네요. 자, 프린세스는, 어우, 좀 방속도가 약간 느려가지고 한 대나 맞긴 했는데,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감전. 오케이.
어, 좋아. 아, 근데 호그 막는 게 진짜 애매하다. 발키리랑 같이 들어오면 어려워.
지금 대포나 뭐 임페 같은 게 없는 거죠?
임페 드래곤은 있어요.
<laughs> 어, 네.
<laughs>
인드, 어우, 저거는 좀 과도하게 막을 필요가 있지 않나. 솔직히 임, 임페는 솔직히 임페 드래곤은 저한테 좀 큰 적이거든요.
음, 진짜 정말로 과도하네요. 발키리? 발키리 빠졌어요. 피를 저기서 빼야 되는데 못 뺐고 이제 여기서 망했어요.
네?
어, 호그 안 들어오네?
못 들어가요. 엘릭서가 없어서.
아, 그래요?
네. 한 번 더!
근데 부서질 것 같아요.
자.
제발. 맞아. 제발. 아, 안 맞았다.
자, 이거 호그 뛰어야죠? 오, 잠깐만, 요거는, 그럼 저도 강력한 대응 해야죠?
이걸?
어, 저, 저 근데 피가 사백이라, 저도 이거 뭐 버틸 수가 있나요?
실화입니까?
잠깐만. 오케이, 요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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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아, 잠깐만, 뭐야!
감전에 안 죽으시는 거 몰랐어요?
네.
죽으시는 거란다. 안 죽는 거. 좋아.
에? 저 통나무 옆에 있었거든요.
너프 됐잖아요, 감전. 감전 너, 감전 너프 됐어요.
아, 나 왜 이렇게 소식통이 늦죠?
로알못이시네.
네, 살짝 그래요. 약 제가 솔직히 제가 로얄 유튜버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은 뭐 여러분들보다 그 실력이라는 게, 네?
<laughs> 자폭하세요. <laughs> 자폭하세요.
어, 제가 로-, 로얄 유튜버긴 하지만 여러분보다 그 실력이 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자, 다시 천천히 한번 침착하게, 침착하게 좀 이상한 방향으로 날아오는 거 보니까 딱 여기네. <laughs> 그렇지. 날아오는 방향 요런 건 또 좀 재밌거든요. 근데 뭐 프린세스 많이 모으기 하시나? 이게 뭐지? 자, 요거는, 오, 요건 이득.
아, 왜 저기로 가? 아유, 뭐 어떻게 끝낼 수 없는데?
감전 뺐고 망했고, 잠만. 나 발, 오호, 유후.
아, 까비!
<laughs>
아, 가만히 있었는데, 이리 와.
아, 이거, 어이, 큰 그림 그리는 거 보소.
아, 이거? <laughs> 아까워, 아까워.
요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와, 스물한 분. 스무 명.
스물한 분이 지금 이 뻘짓을 보고 계셔요.
<laughs> 잠깐만. 어? 여기다가 이거를?
아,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자, 이상해요, 이거.
이거를?
와, 미쳤다. 왜? 아니, 나 대체 왜? 나 뭐 하는 거야, 이거?
자, 갑니다. 아, 요거 완벽했죠? 완벽했죠? 좋았습니다.
와, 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겁니다, 이거. 아! 스물네 분한테 인증됐습니다. 와. 완벽했죠? 네, 첫 번째 판은 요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두 번째 판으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오, 요건 빡센데요? 오케이, 베이비 드래곤. 어, 말해버렸네. 음.
일단 좀 줄일게요.
음흠.
아, 지금 현자 갖고.
아니, 근데 쿰척이님 진지하게 이번 판 얘기를 해드리자면 쿰척이님 승리입니다. 네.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되게 괜찮아요, 쿰척이님은. 음.
임페드래곤 주시고서 괜찮다네요. 정말 감사드려요.
아니, 저, 제 덱도 지금 만만치가 않아서.
잠시만요.
아, 뭐야! 아니, 파이어 스피릿이 왜 한 방?
잠시만요. 오케이, 이 정도면 피 좀 깎아서 지금 상태는 제가 약간 지-, 지고 있네요.
<laughs>
자, 제 자랑, 음, 잠깐만요.
얼음 골렘 나오겠죠? 역시.
바이비 드래곤.
얼음 골렘 뺐으니까 이제 공격하기가 수월해져요.
자, 베이비 드래곤.
제 설계가 오지고 오지고. 이걸? 이걸 한 번에 이렇게 주시면 정말 감사드려요.
<laughs> 제발. 이렇게 한대. 정말이지 별로네요.
제발, 제발, 제발. 바바리안 왜 안 나와?
요렇게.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어, 저도 근데 이제 처음에 진짜 어떻게 할지 정말 몰랐는데 이제 쿰척이님하고 하다 보니까 처음보단 실력이 향상된 겁니다. 일단 이게 향상된 겁니다, 여러분.
향상된 거예요?
네, 이게 향상된 겁니다.
네, 잘하시잖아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욕 더 먹어요.
<laughs>
자, 일단 쿰척이님이 항상 늘 말씀하셨던 <laughs> 말씀하셨던 너무 쓸데없는 엘릭서를 빼지 마라.
말씀이요? 늘 말씀하셨어요? 네.
명언이죠? 네.
이게 왜 명...
자, 벌룬, 벌룬.
아, 잠깐만.
오,
아니, 파이어 스피릿 왜 저기로 가?
우리 쌈쏘싸.
저건 또 뭐예요? 저게 무엇이요? 아, 현자 온다.
자, 그리고 자, 갑니다.
잠깐, 이거 어떻게 막아요? 망했어요.
돈가스. 자, 돈가스. 오, 타워 나가겠는데요? 흥미진진한데요? 오, 좋죠?
자살하러 갈게요.
<laughs> 아이, 그런 말 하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자, 요거는 다시 똑같은 바바리안으로 견제를 하고, 어그로는 용광로로. 잠만요.
실화인가요?
네?
실화인가요?
뭐가요? 어떤 게 싫어하는 거죠? 어, 지금 뭐 오 초, 사 초, 삼 초.
저 오늘부로 로얄 접습니다.
아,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깐싸 드려요.
<laughs> 아니, 그런 소리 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일단은 쿰척이님이 이렇게, 네, 멘탈이 네, 이렇게 또 터졌네요. 어, 뭐 쿰척이님 멘탈이 이제, 예, 항상 영상을 찍다 보면 항상 느낍니다. 제가 압도적으로, 네, 뭐 영상에서 이기거나 제가 압도적으로 지거나, 근데 압도적으로 지는 날이 솔직히 더 많아요. 말씀을 드리자면. 근데 오늘은 또 이렇게 운이 좋게 또 따라줘가지고 이렇게 덱 상태가 양호하게 나와가지고, 네, 이렇게 됐네요. 뭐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